안녕하세요. 풍무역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분양을 합니다. 34평 분양가가 굉장히 높게 나왔다고 지금 평가를 받고 있죠. 제가 이렇게 도표로 싹 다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면 청약 준비하시거나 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중도금 대출 이자도 한번 말씀드리고요. 사업 개요라든지 여긴 발코니 확장비도 거의 3천만 원이 넘습니다. 3,800도 나오고요. 굉장히 고분양가 논란에 어차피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김포도 34평이 8억대입니다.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해 볼게요. 일단 이거 시작하기 전에 이 풍무역이 더블 역세권 이제 지하철 5호선 라인 뭐 이런 거 얘기 나오고 있고 연장안이요. 근데 이 풍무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요 5호선은 지금 대광위 중재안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풍무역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홈페이지에서 따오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지금 다음 장면에서는 이게 휘어진 게 보일 텐데, 이 풍무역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가 죄다 이렇게 아파트랑 이렇게 도시개발 사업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 25년 하반기에 이게 시작이 돼요. 근데 지금 여기 풍무역에 가까운 지금 롯데캐슬 시그니처 뭐 요 정도 되려나요? 뭐 여기가 지금 분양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분양을 한다, 뭐 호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그냥 분양가로 갈게요. 분양가는 뭐 풍무역 하면은 푸르지오 아파트 두 개 단지가 딱 떠오르잖아요. 2016년 18년에 대규모 단지, 대단지. 거기가 풍무역이 더 가깝지 않나요? 2차가요. 근데 거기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실거래가가 7억 좀 안 되고 7억 2천 34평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실거래가는 6억 9천에서 7억 2천 정도가 찍혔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가격이 시세다, 이렇게 보셔야 되니까, 지금 최고 기준층 분양가는 34평이 지금 7억 8천에서 7억 6천 5백만 원이 나왔는데 풍무 푸르지오보다 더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고분양가 논란이 나오겠죠. 거기다가 발코니 확장비가 3,800만 원이에요. 자, 발코니 확장비를 설정하는 이 기준, 이걸 좀 살펴볼 필요는 있겠는데 저도 한번 알아볼게요. 어디는 뭐 1,000만 원, 어디는 900만 원, 어디는 3,800만 원인데 여기는 아예 여기다 붙여버렸어요. 그래서 평면도를 공개하지 않았어요. 뭐 평면도를 봐야지 발코니 확장비가 뭐 이렇게 비싼가 이런 걸 좀 합리적으로 납득할 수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발코니 확장비가 거의 3천에서 4천 미만으로 나와서 엄청나다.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하잖아요. 그러면은 34평은 8억 2,200만, 8억이 넘습니다. 자, 7호 타입 같은 경우는 7억 5천에서 7억 3천. 자, 그리고 6호 타입 같은 경우는 6억 6천에서 6억 4천. 이거 지금 상당히 가격 저항성이 상당히 높을 걸로 보이는 거죠. 자, 시스템 에어컨은 넣지도 않았습니다. 자, 옵션이 한 4대에서 5대가 전실 설치 가격이에요. 근데 한 580만원에서 710만원까지 추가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프리미엄형도 있습니다. 뭐 공기청정 뭐 이런 기능 들어가겠죠. 프리미엄형은 더 비싸요. 그래서 여기는 가격대가 만만치 않은 가격대이기 때문에 실수요랑 어느 정도 자금력이 있으신 분들이 지원을 해야 된다. 거기다가 여기가 2028년 7월 그때 입주 예정이거든요. 그럼 무려 한 3년 남았어요. 3년 남았는데 중도금 대출 60%를 하게 되면은 거의 한 5억 조금 안 되게 60%, 34평 기준입니다. 뭐 한 4, 5억 이렇게 대출하게 될 거예요. 그러면 금리가 물론 떨어지는 추세라고는 하지만 뭐 한 4%에서 5% 사이 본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이기 때문에 한 3, 4천만 원 나오지 않을까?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계약금 10%에 중도금 6차 60%, 잔금 30%, 또 계약금은 1차 계약금 1천만 원 정액제 15일 내에 나머지 계약금을 잔금 입금하고요. 중도금 대출 이자 후불제 28년 7월까지 이자가 한 3, 4천 이상 나오지 않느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34평 분양받으시는 분들은 이제 김포 풍무역도 8억대다 이렇게 보세요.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다 어느 정도 미분양을 감안한 세팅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분양가 고분양가 논란이 일어날 거라는 거를 이분들이 이 시행사나 건설사가 모를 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분양가 논란이 나오는 주택들의 마케팅 특징은 이렇게 일단은 띄워요. 모집 공고를. 그리고 분양가를 오픈해버려요. 그 다음에 비밀의 카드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 카드가 뭐죠? 지금 이거 평면도랑 뭐 세대 창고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평면도예요. 평면도. 그래서 서비스 면적을 많이 줘야 돼요. 이거 지금. 그렇고 평면도가 넓게 빠지느냐 요거를 지금 승부를 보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평면도 세대 창고로 승부를 보려는 제 마케팅 전략이다라고 보는 이유가 견본주택을 아직 오픈을 안 했단 말이죠. 청약일이 언제죠? 3월 31일부터 4월 1일 2일 당첨자 발표 4월 8일인데 지금 아직까지 모집 공고 지금 분양가 논란만 일으키고 지금 견본주택 오픈 안 했죠. 견본주택은 그냥 청약하기 3일 전에 딱 보여주고 끝내버립니다. 자, 이게 고분양가 마케팅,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마케팅의 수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딱 비싸네 했다가 견본주택 들어가가지고 괜찮네 하고 또 넣는 거예요. 고민할 시간 없이 다음날 바로 청약 넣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하 4층에서부터 지상 28층 9개 동 720세대, 풍무동 30-1번지 1원이고 25년 3월 예정, 28년 7월 예정입니다. 풍무 ENC고요. 재당첨 제한 없고 여기 민간택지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 아파트 동호수 가격표가 약간 분상제 느낌은 안 납니다. 전매 제한 6개월에서 요 전매 제한 요 얘기 참 많이 할 것 같아요. 이제 미분양 나게 되면요. 전매 제한 없으니까 피주고 팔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올 거예요. 거주 의무 없고요. 청약 자격 지역은 김포, 서울, 경기도. 자, 이 순위 이렇게 1순위, 2순위. 여긴 2순위도 당연히 갈 거라고 보고요. 저는 미분양도 충분히 나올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풍무역 도시개발 사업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입지 가치를 보면은 여기는 풍무역에 이제 지하철 5호선이라든지 김포 골드라인이 이렇게 가잖아요. 풍무역이 좋긴 좋습니다.
뭐 사우동 학원가라든지 뭐 여기 적혀 있나요? 뭐 학원가가 좋잖아요. 학원가도 좋고 홈플러스가 바로 옆에 있어요. 홈플러스 여기. 그래서 걸어갈 수 있는 홈플러스. 그리고 여기 신풍초등학교 그 배정이 나오던데 신풍초등학교 학교 초등학교도 멀지 않습니다. 그 김포중학군이고요. 고등학교는 김포도 비평준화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풍무역까지 한 15분 정도 걸린다. 그래서 생활 편의성은 좋기 때문에 여기 청약 넣으시는 분들은 실수요로 보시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인근 단지 대비해서 시세는 인근 단지보다 조금 높다. 비슷하거나 높기 때문에 안전마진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 풍무역에서 강서구 가는 거는 마곡 가는 거는 정말 가깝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여의도라든지 김포공항도 굉장히 가깝죠. 그런 생활 반경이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지금 지하철 5호선 연장이 아주 정말 김포시와 인천광역시가 첨예하게 대립을 해서 대강이 중재안이 이제 예타라든지 이거 사업 검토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렇게 휘어간단 말이죠. 아라역이라든지 검단의 101, 101에 다 통과하는 라인으로 지금 중재안이 나왔는데 요게 더블 역세권이 된다면은 이제 5호선을 타고도 정말 송파, 저 고덕 강일 뭐 이런 쪽까지 연결이 된다. 이런 장점이 있죠. 그래서 풍무역 광화문도 가고요. 그래서 이 풍무역이 좋아지는 거는 거의 자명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런 미래 가치를 어느 정도 분양가에 미리 선반영을 한 그런 입지 가치가 아닐까. 건설사 뭐 비싸고 뭐 시공비가 비싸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고는 하지만 뭐 이거는 시장의 청약 결과가 판단할 부분이라고 봐요. 실수요로는 뭐 더없이 좋겠죠. 자, 이렇게 봤을 때는 뭐 호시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7개 주택형이 있고요. 뭐 특별공급, 일반 공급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견본주택은 65A랑 84B 유니트를 해놨다고 해요. 그래서 특공과 일반 공급 당첨률은 벌써 8분이 넘어가는데 모집 공고를 한번 필수적으로 보시고요. 28일 오픈하시면 견본주택은 꼭 가서 보셔야겠죠. 유니트로 승부할 걸로 보입니다. 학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풍초등학교 배정되고요. 중학교는 김포중학군, 고등학교는 비평준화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쪽이 남쪽이잖아요. 그래서 남서향, 남동향으로 돼 있고 대부분 타워형이고 세대 창고를 전호실이 준다고 하고, 그리고 뭐 전망이나 view 이런 것도 봐야 되긴 하는데 시간이 되면 제가 한번 만들어 보던가 할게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타워형이 아닐까 싶어요. 타워형, 타워형. 여기도 타워형일 것 같고요. 그래서 판상형과 타워형의 조합으로 나오지 않을까. 세대수가 되게 다양한데 6호가 제일 많네요. 6호가. 요게 세대수가 제일 많다. 그래서 84는 조금 희소가치가 있고 74는 중간에 애매하게 꼈다. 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운뽀.